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English Doctor Kaylin입니다. 뭐라고요? 영어 공부는 누가 하냐고요? 아, 여러분, 여러분이 아니면 누가 이 어려운 걸 해낼 수 있겠어요? 물론 제가 있으니까 <laughs> 여러분들 더 쉬우시죠? 자, 이렇게 누구에게 격려의 말을 해주면 굉장히 좋잖아요. 격려의 말일 수도 있고 진짜 자신감을 뿜뿜 올리는 걸 수도 있죠. 그렇죠? 여기 계신 이 분들처럼 자신감 있게 할 수 있는 이 말. 아니, 네가 아니면 이거 누가 할 수 있겠어? 이 표현 같이 배워볼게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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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네가 아니면 이 어려운 거야. 아, 누가 할 수 있겠어? 너밖에 못해. 이 말이잖아요. 그쵸? Who else but you can pull this off? Who else but you 하면 너 아니고 누구가, 누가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너만 할 수 있다라는 거는 who else but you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pull this off라고 했는데 원래는 pull off라는 표현이에요. Pull off는 당기는 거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고요. Pull off는 어떤 힘든 일을 해내다, 성사시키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Pull this off는 이 일을 성사시키다, 해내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who else but you can pull this off 하면 이 일을 너 말고는 누가 성사시킬 수 있겠어 라는 말인 거죠. 우리말하고 굉장히 비슷하죠? 연습 다시 해볼게요. 너 아니면 누가, 도대체 누가 이 일을 할 수 있겠어? Who else but you can pull this off? 조금 더 강조해주고 싶을 때는요, you를 좀 강하게 해주시면 돼요. Who else but you can pull this off? 기분이 조금 더 좋아지겠네요. 원어민과 함께 연습해 볼게요.
Who else but you can pull this off? Who else but you can pull this off? Who else but you can pull this off?